봐봐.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점 G는 이렇게 각 이등분선과 이쪽 A각 이등분선의 교점인 거야. 자, 근데 여기서 에이비와 여기 씨디의 길이가 똑같은 거 알고 있지? 여기다가 팔 이렇게 한번 써놓고 시작을 해볼게. 자, 그리고 팔 센티미터겠지? 그리고 나서 얘는 얘랑 얘랑 평행하단 말이야. 그치? 그러면 여기가 X면 여기도 X가 될 거야. 그러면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겠지? 이등변 삼각형이야. 그러면 아, 여기가 팔이 되겠구나. 이등변 삼각형의 밑각이 같으면 여기도 이등변이라서 길이가 똑같은 걸 이용하는 거야. 그리고 얘랑 얘도 여기 역각이 여기가 될 거야. 그러면 아, 얘랑 얘랑 길이가 같겠구나. 밑각이 같으니까. 그래서 이만큼도 팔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면 우리 자, 여기 길이에서 요만큼 길이를 빼주면 여기가 되겠다. 그치? 근데 이거 전체가 십이잖아. 요만큼이 십이면 요만큼도 십이가 될 거야. 거기서 팔을 빼주게 되니까 여기는 사 요렇게 되는 거다. 그치? 근데 이만큼도 팔이니까 아, 여기도 사가 되겠구나. 여기가 사 요렇게. 그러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이 각이랑 요 각이 같고 요 각이랑 요 각이 같은 에이에이 닮음이 될 거야. 그치? 그래서 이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닮은비는 십이 대 사가 될 거야. 닮은비. 자, 닮은비가 십이 대 사야. 약분을 해볼까? 전항과 후항을 똑같이 삼으로 나눠볼게. 그러면 아, 사로 나눠보는 거구나. 그러면 삼 대 일이 되겠다. 그치? 그러면 이 삼각형과 요 삼각형의 닮은비가 삼 대 일이니까 넓이비는 제곱을 한 구 대 일이 될 거야. 그치? 그리고 요 밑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를 사다라고 알려줬네. 그치? 그러면 요 위에 있는 넓이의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니? 이렇게 물어봤으니까 x라고 해보면 x 대 사는 넓이비인 구 대 일이 되는 거야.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으니까 x는 구, 사, 삼십육 이렇게 되겠지? 답은 사 번이 되겠다. 이해되겠어?
네.